엘프 스매시 삼 단을 갖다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서 스킬은 이제 편한 대로 이렇게 등록해 주시고요. 자기 입맛대로. 그 다음에 시작할 때는 검을 들고 갈 겁니다. 검을 들고 가고, 검을, 검 같은 경우는 스매시를 찔렀을 때 출혈 데미지라고 있어요. 보면 이렇게 설명했죠. 도검류의 경우 오 초간 초마다 기본 공격이 이십 퍼센트 출혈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막타가 때려지면 스매시로 잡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점수를 좀 더 쉽게 쌓을 수 있습니다. 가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컨트롤 N 누르면 얘네가 채팅 치는 것도 안 보이게 돼요. 좀 더 좋겠죠. 편하고요. 카운터 맞고 풀기 전에 스매시를 때리고요. 디펜스를 갖다가 깨부숴주면 점수를 갖다가 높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출혈 데미지로 저렇게 잡으면 스매시로 저기 승리 저기 올라가죠. 맞아도 별 상관없어요. 디펜스를 깨부수고요. 디펜스 깨부수고 스매시로 최대한 점수를 갖다가 많이 쌓으시면 됩니다. 카운터, 디펜스, 그 다음에 스매시 한번 때리고요. 맞아도 상관없어요. 작은 애한테는 별로 안 아프기 때문에. 아이고, 실수했다. 스매시로 마무리. 출혈이죠. 저렇게 출혈이 되기 때문에 편해요. 아무래도. 힘없고 카운터. 그 다음에 스킬 안 쓰니까 다운 어택 한번 쓰고요. 천천히 쓰면 저렇게 밀려납니다. 밀려나기 때문에 저것도 잘 활용하면 좋겠죠. 카운터로 마무리. 디펜스 바로 쓰세요. 스킬 쓰니까 바로 스매시. 디펜스이기 때문에 또 스매시. 그리고 이게 스태미나 포션이 좀 많이 모자라거든요. 스태미나 포션 뜨면은 반드시 먹어주세요. 스태미나 포션 뜨면은 먹어주고, 스매시로 먼저 플라잉 소드부터, 소드부터 먼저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. 문디랑 돌고 스매시는 제가 이깁니다. 스매시. 스매시로 마무리. 출혈이죠. 출혈 데미지로 마무리하고 다시 스매시. 디펜스로 맞고요. 스매시 찍고 카운터 해야 되는데 위치를 걸려갖고 못 때렸죠. 아쉽게도. 카운터로 맞고 디펜스. 출혈 데미지 안 걸렸어. 저거는 안 걸린 거예요. 스매시로 찌르고. 저게 플라잉 소드를 먼저 잡는 이유는 얘네가 이제 wisp 한 마리, 그 다음에 플라잉 소드 한 마리 이렇게, 이렇게 인식하기 때문에 이제 일 대 이 구도가 되기 때문에 먼저 잡는 거예요. 이렇게 플라잉 소드를 먼저 잡게 되면 무조건 일 대 일 구도만 되기 때문에 편하겠죠. 아무래도. 스매시 다시 장전했기 때문에 제가 스매시를 찌르고, 스매시는 아주, 아주 쉬워요. 이런 식으로 디펜스 갖다가 쓰는 애를 갖다가 때려 죽이면 됩니다.
카운터. 스킬 활용만 잘 하시면은 충분히 쉽게 깰 수 있어요. 그리고 wisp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타 다운 판정이 나가지고 최대한 이제 안 맞는 게 좋습니다. 맞는 순간에 딜 로스가 걸리기 때문에 다운돼가지고 최대한 안 맞는 게 좋겠죠. Windmill 한번 돌고 스매시. 그리고 한 가지 아, 아셔야 되는 게 windmill 돌고 나서 스매시가 가능해요. 요, 그 옛날에는 windmill 돌고 카운터도 안 되고 이랬었는데 요새는 이제 windmill 후딜하고 그 다음에 스매시 무적 시간 사라져가지고 이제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고 스태미나 포션 먹고요. 그 다음에 스매시 한번 꽂고 그 다음에 스태미나 포션 하나 먹고 windmill 한번 돌고요. 그 다음에 전말 갔다가 먼 찌를게요. 출혈 데미지 들어갔죠. 카운터. 디펜스로 화살 맞고요. Windmill 한번 돌고요. 그 다음에 스매시로 한번 더 찌르고. 제가 다운 어택 안 쓰는 이유는 다운, 다운 어택으로 이제 막탈 쳤을 경우에는 손해가 좀 발생해요. 이제 막타, 막타 죽였을 때 이제 백 점 받는데 막탈 갖다가 다운 어택으로 잡아버리면 점수를 못 쌓잖아요. 그러다가 스매시 때렸을 경우에 이제 개피일 경우에 이제 출혈 데미지로 잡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. 좀 더 편하게 여기서. 활 들었으니까 스매시. 계속 스매시 때리면 돼요. 여기서. 다음은 전마죠. 인식했는 갖다, 인식했는 애를 먼저 때리시면 됩니다. 다구라면 좀 아프니까 얘네가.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쉽게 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. 스태미나 포션이 좀 모자라다 하면은 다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스페, 스태미나 포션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스매시만 이제 그러니까 스킬 갖다가 최대한 적게 쓰면 괜찮은데 많이 쓰게 되면 스태미나 포션이 많이 모자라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. 다른 스킬은 최대한 안 쓰고 스매시만 쓰시는 게 제일 베스트 하겠죠. 이렇게 해서 마무리. 크리티컬이 좀 더 잘 뜨면 높은 점수가 나오죠, 아무래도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에스에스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최대한 메이스보다는 검을 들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여기서 녹화 종료할게요. 감사합니다.